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클라랑스 립 컴포트 오일은 겨울철 건조한 입술에 촉촉함과 글로시한 효과를 주는 제품입니다. 부드러운 텍스처로 자연스럽게 밀착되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만족도를 높입니다. 4위입니다. 클라랑스 립 컴포트 오일은 촉촉하고 끈적임 없는 사용감이 매력적입니다. 모든 피부톤에 잘 어울리는 색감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입술을 화사하게 밝혀주며 겨울철 건조함을 해결해줍니다. 사탕향도 기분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클라랑스 립 컴포트 오일 애프리콧은 가볍고 촉촉한 질감으로 건조한 입술에 최적의 보습을 제공합니다. 자연스러운 발색과 글로시한 마무리로 건강한 립 표현이 가능해요. 다양한 활용도가 매력적인 립 오일입니다. 2위입니다. 클라랑스 립 컴포트 오일은 겨울철 건조한 입술에 완벽한 촉촉함과 반짝임을 선사합니다. 가벼운 텍스처로 발림성이 우수하며 다양한 색상 표현이 가능하여 기분 좋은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 1위입니다. 클라랑스 립 컴포트 오일은 촉촉하고 가벼운 질감으로 입술에 부드럽게 밀착됩니다. 건조한 계절에 딱 맞는 보습과 글로우 효과를 준답니다. 다양한 색상으로 레이어링에도 좋고 귀여운 향기도 매력적이에요.